마태복음 10장은 제자들을 부르시고 사명과 능력을 주시며 제자도, 즉 제자의 행할 도리를 가르치신 장입니다. 제자도의 장이다, 이렇게 일컬을 수 있습니다. 1절에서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셨습니다. 권능이란 말은 여러 번 거론했었습니다마는 헬라어로 엑수시아라는 말을 씁니다. 우시아는 본질이라는 뜻이고 엑스는 무엇으로부터라는 뜻입니다. 즉 권능은 본질로부터 나오는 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본질이라 하면 무엇을 가리키겠습니까? 하나님을 가리킬 수밖에 없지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힘, 그것이 권능의 뜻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창조주의 능력이 제자들에게 부여된 것입니다. 놀라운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나중에 베드로는 신자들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신자들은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여기 왕이란 말을 언급한 것은 무엇입니까? 신자들은 왕권이 부여된 자들이다. 그 왕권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할 수 있는 권능이죠. 바로 이 대목을 가리키며 연결이 된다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질병을 꾸짖을 수 있습니다. 질병이 떠나가라 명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왕권 때문입니다. 악령을 나가라 명하며 제어하고 그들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우리에게는, 믿는 자에게는 이러한 권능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구하든지 함께 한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내가 한 것을 너희도 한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난 교회사는 이렇게 행한 수많은 주님의 제자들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 사례들이, 그런 간증들이 찾아집니다. 자, 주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주님의 사례는 군대 귀신을 명해서 돼지떼에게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가서, 그 사람에게서 나가서, 여러 사람이 아닙니다. 최대 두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군대 귀신이 들어갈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놀랍죠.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느니 들어가서 나가서 들어가서 차라리 돼지떼에게 들어가는 것이 낫겠다, 이렇게 판단하시지 않았나 추측할 수 있습니다. 또 떠올리는 것은 마태복음 24장에서 염소들로 비유되는, 염소 쪽으로 분류되는 사람들에게 명하시기를 마귀와 그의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이렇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옥불이란 마귀가 형벌을 받는 곳임을 알게 되는 것이죠. 관련해서 똑같은 내용을 다루는 누가복음 8장에서 군대 귀신이 간청을 합니다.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구합니다. 자, 이로써 예수님께서는 무저갱으로 너 떨어져라 명할 수 있으심을 알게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우리도 그렇게 명할 수 있음을 알게 되는 것이죠. 무저갱이란 무슨 뜻입니까? 바닥이 없을 정도로 깊은 곳을 가리킵니다. 바닥이 없을 정도로 깊은 곳을 가리키기 때문에 그것은 곧 지옥을 가리킴을 알 수가 있습니다. 헬라어로는 아비스라는 말을 썼고 영어로도 abyss라고 그대로 그 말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일반 번역 도서들에서는 심연이라고 번역을 해놨습니다. 깊은 연못이라는 뜻이죠. 무저갱이라는 말을 모르니까 그렇게 번역한 것입니다. 결국 심연이라고 번역하든지 무저갱이라고 번역하든지 간에 깊은 지옥을 가리키는 것이죠. 깊은 지옥에 떨어지지 말게 하소서라고 예수님께 간청하는 대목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역으로 어떻게 합니까? 예수 이름으로 무저갱으로 떨어질지어다, 이렇게 명할 수 있는 왕권이 우리에게 있음을 우리는 성경에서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미리 준비되기 위해서 이렇게 성경을 찾아서 거론했습니다. 지금은 이 정도만 하는 것이 적당할 것이고요. 다음으로는 예수님께서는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권능이 우리에게 와 있음을 우리는 깨닫고서 어떻게 행해야 되겠습니까? 믿음으로 담대함으로 순종하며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자로서 행해야 할 줄로 믿게 됩니다. 자, 12사도의 이름이 거명됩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강해에서도 일전에 거명했기 때문에 지금은 거명하지 않고요. 여기 좀 특이하게 신경 쓸 부분이 있습니다. 가나나인 시몬이라고 기록되어 있지요. 그래서 가나나인, 가나안인이 아니라 가나나인입니다. 그것이 뜻이 있습니다. 원어 연구가 심화됨에 따라서 가나안인이 아니라 가나나인이라고 원어에 맞게 이렇게 번역을 잘한 번역입니다. 그 뜻은 무엇이냐면 열심당원입니다. 열심당원 시몬이라, 이런 대목도 있었죠. 개역성경에 있었을 것 같습니다. 다른 말로는, 다른 헬라어로는 젤로테스, 영어의 zealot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은요, 우리로 따지면은 열심당원, 즉 독립운동가입니다. 민족주의자를 가리키는 것이죠. 즉 우리로 치면 독립운동을 했던 그런 나라를 되찾기 위해서 열정과 열심이 그 속에 들어가 있었겠죠. 그러니까 젤로테스라는 말을 썼을 것입니다. 열심당원이라는 말을 썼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가나나인이 이런 뜻이라는 것을 거론하고요. 이제 6절로 가면은요, 이스라엘 동족에게 가서 전도하라고 하십니다. 무슨 뜻입니까? 아직 이방인에게, 사마리아인에게는 가지 말아라. 무엇을 알 수 있냐면 모든 것은 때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직은 그들에게 가지 말아라.
그래서 미루어 짐작해 보건대 너희들이 아직은 감당할 수 없다. 준비되어야 하겠습니다. 더욱이 성령을 받은 다음에는 그들에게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도 순례길이라고 할 때에 매사의 때가 있음을 참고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조급해져서 내가 먼저 앞서기가 쉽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도 내가 조급해져서 내가 주도하는 것을 삼가야 됩니다. 우리는 인도하심 안에서 순종하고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직은 아니니라고 말씀하시는 이러한 인도하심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자, 7절을 보시면은요, 너희들은 나가서 선포하라. 무엇을 선포합니까? 천국이 임박했다고 선포하라는 겁니다. 또 무엇을 행할 것인가? 첫째, 병자를 치유하라. 둘째, 죽은 자를 살리라. 셋째, 나병 환자를 고치라. 넷째, 귀신을 축사하라. 이 모든 것은 거저 받았으니까 거저 주는 정신으로 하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잠깐 읽을 때 제자 사역의 수준이 대단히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중에 우리가 이해 안 되는 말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실체를 볼 때에 그것을 실현하는 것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신자가 행할 수 있을까? 괴리가 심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지나간 교회사와 현대 선교사에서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과 같은 이러한 일들은 무수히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경험이 없다 하여 나의 능력이 아직 미치지 못한다 하여 성경을 의심해서는 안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또 제자도에 있어서 9절로 10절, 11절을 요약한다면요, 주님의 공급하심을 믿고 전도할 것을 다루셨습니다. 초자연적으로 주님이 공급하실 것을 여기 약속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제 CCC의 간증들을 보면은, 예수전도단의 간증들을 보면은 거지 전도라고 하는 것을 대학생들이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CCC나 예수전도단에 참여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신학과 기도회, 또 가끔 삼각산 산기도회 이렇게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좀 더 강하게 훈련될 것을 원했기 때문에 그랬었는데요. 그러나 이제 저도 여름 수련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예수전도단의 이 거지 순례 여행과 같은 비슷한 것이 있는데 그것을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주의 어느 교회에 간 것을 기억을 하는데요. 목사님께서 그냥 왔는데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숙식을 제공해 주신 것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그 진주의 어떤 교회를, 요새는 지도를 찾을 수 있으니까 한번 찾아봤더니 어떤 성결교회인 것을 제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그 옛날 주보 같은 것이 검색이 되는 거예요. 그 목사님 이름 같은 게 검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우리 교회도 만약에 거지 순례단이 찾아오면 이 대학생들 잘 대접해야 될 텐데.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실 것이다. 전대나 주머니를 가지지 말라. 제자의 기본 자세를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11절로 14절을 보니까 제자도의 기초 자세입니다. 무엇인가? 참 우리가 중요하고 필요한 대목이라고 믿어집니다. 영혼들을 축복하며 평안을 비는 일입니다. 이것은 제자인 내가 먼저 해야 할 마음가짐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뭐라고 교훈하십니까? 우리가 평안을 빌었을 때 평안하기에 합당한 사람에게는 그 평안이 임할 것입니다. 합당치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거절한다든지 마음이 준비되어 있다든지 관심이 없는 자, 이런 자는 제자가 빈 평안을 받기에 합당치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빌었던 평안이 나에게 돌아올 것을 약속하십니다. 중요하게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그러므로 제자로서 행하는 우리는 누구든지 꺼리지 않고, 왜냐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꺼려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거친 사람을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성품이 거친 사람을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제자된 나는 누구도 꺼리지 말고 그에게 평안을 빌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무슨 뜻입니까? 그를 축복하고 예수님을 전하라는 것이죠. 영접하는 것은 그의 몫입니다. 나는 내 몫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주님이 하실 것입니다. 그가 거절하면 나에게 평안이 돌아옵니다. 이렇게 살아가라는 겁니다. 14절, 거절하는 자에 대해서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과감하게 뒤도 돌아보지 말고 나와라, 이런 뜻이겠죠. 그저 전진하라. 나의 할 일은 다 했다고 생각하라. 이제 그에게 남은 것은 영원한 심판이다. 여기까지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것이 전도에 있어서 핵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을 덧붙이십니까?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더 견디기 쉬우리라. 얼마나 심판이 엄중한 것이면 굳이 이런 말씀까지 덧붙이시겠습니까? 이것은 심판을 집행하는 당사자이신 예수님의 말씀이시므로 소돔과 고모라가 더 견디기 쉬우리라. 우리는 엄중하게 받아들여야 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렇게 잠깐 살폈어도 제자도의 기준과 수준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러나 높다 하여 외면하면 나의 신앙은 언제까지나 거기밖에 자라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생각하게 되기를 우리 교회에 있어서 이 제자도에 있어서도 돌파가 일어나야 되겠구나 생각하게 됩니다. 내 신앙의 돌파가 일어나되 목사인 저로부터 온 교회, 온 교우들에게 이 제자도의 돌파가 일어나서, 그래서 주님께서 기쁘시게 여기시는 교회, 기뻐하심을 입는 성도가 될 것을 바라게 됩니다. 그러므로 참으로 할 일이 많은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 교회의 이 모든 일들이 실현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